저 뒤로 미친 척하고 한번 달려볼까, 저 뒤로. 어, 어이구. 아, 어떡하지? 음, 좋아. 완벽하다, 자리가. 일단 괜찮다, 자리는. 뭔 소리고? 이 뭔 소리고, 이거? 이, 이 뭐, 이 뭐고? 어, 야! 화염병!
I wanna take you to a place not very far from
형이 그 로스트아크를 하는데 팬분 중에 한 분이 긴 말해가지고 배그 무릉도원 영상 내려달라고 하더라고. 어, 그래가지고 그 기념으로 음, 한 번 더 홍보할게. 자, 파밍 다 끝난 게 이거야. 어떤데? 뭐 긴 말 안 할게. 어. 아직도 무릉도원은 아, 안 간다. 아직도 무릉도원 안 간다. 어. 그냥 딴 거 없고 유튜브 검색창에 배그 무릉도원 검색 한번 해봐라. 어. 더 이상 긴 말하기 싫거든. 뭔 소리고 이거? 눈보라 소리가? 이거 뭔 소리고? 배그에 눈보라도 생겼나? 설원에서 발자국 때문에 되게 좋아졌어. 봐봐. 요 근처에 만약에 발자국을 없지? 어, 그 빈집인 거야. 무슨 말인지 알겠나? 요 발자국이 패치. 아, 내 진짜 고추 떨어질 뻔했다. 고추 떨어질 뻔했어 진짜. 야, 고추 하니까 생각난다. 형 예전에 트위치에서 먹방 먹방 잠깐 할 때 어떤 놈이 그러더라고. 제 꼬삼. 밑도 끝도 없어. 밑도 끝도 없어. 내가 뭐 보여준 것도 아니고 내가 뭐 말을 한 것도 아니야. 근데 그냥 제 꼬삼이야. 제 꼬삼. 이해를 할 수가 없다. 진짜 놀랬다. 내 진짜 놀랬다. 와, 똥 흘릴 뻔했다 진짜. 없겠지. 요즘 다리 검문하는 시대는 지났어. 옛날에는 이게 뭐 통고기 다리 그런 게 있었지. 요즘은 그런 시대가 아니야. 게다가 요것도 다리가 짧잖아. 다리 짧아가지고 딱히 요즘 다리 검문 안 하거든. 그러니까 안심하고 그냥 건너가래 너거든. 앞으로 알겠지? 으, 잡은다. 씨발. 아, 나 진짜. 정말 누구 보고 있노? 정말 지금 뭐 누구 보고 있잖아, 맞지? 후딱 잡자. 어? 이거 뭔 소리고? 야, 정말 죽었지 지금? 지금 딴 놈이 정말 쐈지? 그럼 전마도 내 총소리 들었을 거야 이거 맞지?
어? 전마네. 전마도 지금 날 경계하고 있네. 어, 경계하네 나를. 전마도 올 생각이 없어. 내가 볼 때는 요럴 때는 어차피 파밍하러 올걸? 그러면은 여기서 숨어있으면 아마 자기장 지나고 먹으러 올 거야. 잘 봐리? 올 텐데 올 텐데. 봐라, 왔잖아. <laughs> 기다려 기다려. 어, 전마 뭐 점프하고 좌우 보고 난리 날 거야. 그냥 파밍할 때 죽이면 된다. 후! 어? 웬 발자국 소리? 전마도 내 발가락 쏘고 앉았네. 하, 나 진짜 이 새끼 오 진짜. 요런 애들 수류탄으로 잡는 법이 있어. 수류탄 까는 소리를 들리면 안 되거든. 여기서 내 발자국 소리 들려줘 일부러. 일로 왔지? 까고 바로 킬. 카, 딸피다 딸피. 아깝다. 하. 형 안 보이는데 어떻게 알아요? 나도 몰라 임마 씨. 어? 스노우빌 소리, 스빌 소리네. 와우. 움직이는 걸 죽였다고? 와우. 와우. 잘하네다. 함부로 건드리면 안 돼 저런 애는. 야, 니 너무 대범하다 아이가? 야, 그건 나를 무시하는 행동인데? 거기서 파밍을 하고 있으면. 야, 안 도망가고 끝까지. 아, 연막탄 쏠라 그랬나? 한 번 더 있다. 이제 어떻게 하느냐? 이 방법 말고는 답이 없어. 양쪽에 다 있기 때문에. 아, 난 드링크가 없는데 씨. 저 집 됐어. 오케이. 후! 아, 근데 여기도 창문 때문에 이거 못 사. 총 쏠 각이 안 나와 여기도. 불리한데 일단 한번 보자고. 과감하게 좀 미리 상대를 잘라놔야 되거든.
그래서 계속 숨어 있으면은 독 안에 든 쥐야 독쥐. 어? 총소리 여기 있다. 이런 식으로 클리어를 해야 돼. 계속 가만히 있으면은 사람들 다 알거든, 내 이어 있는 거 지금. 전만 내 쪽으로 오겠지? 아닌가? 딴 데 가나? 내 쪽으로 온다. 전만은 나랑 싸울 것 같거든? 온다. 어! 온다. 와, 예측샷에 당했다. 예측샷에 당했다. 발자 소리 안 난다. 조준하고 있다 이게. 나가면 안 돼. 발자 소리 안 나. 조준하고 있어. 나가면 안 돼. 이번에는 제가 못한 거야, 제가. 일단 상대편 위치부터 파악을 해야 돼. 안 쏘제? 안 쏘제? 어, 일단 연막 다 뿌리고 위치부터 파악하자. 대충 보이거든? 숨어있는 장소 저기 있겠다, 저기 있겠다, 그런 느낌? 나 여기 있으면 아무것도 안 보여 지금. 자, 위치만 파악하고 오자. 얘 한 명 시체박스 있었는데. 아, 아, 파악 하나도 못했다. 파악 하나도 못했다. 미치겠다 진짜. 아. 저 뒤로 미친 척하고 한번 달려볼까, 저 뒤로. 어, 어이구. 아, 어떡하지? 음, 좋아. 완벽하다, 자리가. 일단 괜찮다, 자리는. 뭔 소리고? 이 뭔 소리고, 이거? 이, 이 뭐, 이 뭐고? 어, 야! 화염병! 안에 터졌잖아! 안에! 화! 화! 아니! 아니, 화염병이 집에 안에! 아니, 이런 화염병이 안에 터졌잖아! 화염병이 집 안에 터졌잖아, 집 안에! 화염병을 진짜 내가, 씨, 집 안에 터진 불이! 아. 아, 두 번째 화염병이, 아, 내 쪽, 아.
아, 내 왜 요즘 왜 이렇게 화염병에 죽지? 최근에 화염병에 죽는 경우가 너무 많은데 진짜 화염병을 진짜. 형, 면도 좀 하세요. 귀찮다. 어, 살다 보면 귀찮은 일이 많어. 그 귀찮은 일을 다 할 순 없어. 뭔 말인지 알지? 형, 뭔 말인지 모르겠는데요. 나도 잘 모르겠다. <laughs> 딴 게 아니라 그 카트라이더를 한번 해볼까 지금 고민 중이거든. 왜냐면 요즘 카트라이더가 좀 떡상한 이유도 있고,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유로는 어, 아는 분은 알아. 우리 형 팬분들 중에 아는 사람은 아는데, 형이 이제 카트라이더 초창기에 이제 대회까지 나가고 개인전 이 등, 길드전 이 등 막 그런 경력이 있거든. 어, 지금 말하면 좀 웃긴데, 그 예전에 카트 초창기 때 카트라이더 삼 대 괴물이라고 불리우는 사람들이 있었어. 그 닉네임 세 개가 아직도 기억나. 사랑, 재민, 마르스. 어. 요 세 분. 지금 하고 싶은 말 진짜 많다. 질주 길드, 샤넬 길드. 형 질주 길드였거든. 멋있다 아이가? 질주. 길드 이름도 멋있다 아이가? 맞지? 어. 아무튼 좀 건드려 볼까 해. 왜냐면 이제 카트라이더가 최근에 이제 부상하면서 예전에 형이랑 같이 했던 사람들이 그 유튜브 재민티비라는 채널로 형을 이제 안 거야. 어, 쟤 재민TV 아니야? 재민TV 아니야? 이러면서 한때 형이랑 같이 카트라이더 했던 사람들이 그러면서 야, 너는 왜 배그를 하냐? 너, 너 카트 해야지 임마. 이러면서 막 형, 그 현재 문호준 씨 있지, 문호준 씨. 어. 문호준 씨 초등학생 때부터 형 봤었거든. 아직도 기억난다. 형 대회 끝나고 피씨방에서 이제 뒤풀이로 이제 게임하고 있는데 웬 뚱뚱한, 말해도 되지? 어. 형 최근에 그 뭐냐 문호준 씨 생방송에서도 놀러 갔었는데 내가 아는 척을 하니까 이제 좀 한 오 분 정도 대화했었거든, 나랑 단독적으로. 그래서 문호준 씨랑 콜라보도 한번 생각을 해볼까 하고도 있고, 음. 예전 추억이 많어. 그때 추억을 좀 되살리면서 형이 또 레이싱 게임 잘하거든. 어, 니드 포 스피드 뭐 이런 거 형 좀 많이 했었거든. 어, 그런 썰을 좀 풀어볼게. 어, 조만간. 어, 너무 오랜만에 복귀하니까 하나도 모르겠더라고, 최근에 접속을 해보니까. 그래서 문호준 씨한테 좀 개인 과외를 좀 받을 수 있는 시간이 생기면 좀 한번 요청을 해볼까 하면 고민도 하고. 어. 아무튼 점점 발전하는 <clears throat> 점점 발전하는 재민TV 보여줄게. 요즘 최근에 좀 모르겠다. 형 배틀그라운드 자주 올리고 하는데 뭐 썩 그렇게 뭐 반응이 예전만치 않네. 어. 이게 이제 형도 공부를 해보니까 이게 다 흐름이 있대, 흐름. 형은 한때 이제 너무 큰 흐름을 타서 솔직히 십오만 구독자까지 너무 빨리 왔잖아. 진짜 너무 빨리 올라갔잖아. 거의, 거의 뭐 한 달 만에 왔지, 맞지? 어. 해가지고 요즘 침, 침체기인데 한번 같이 한번 어, 헤쳐나가 보자고. 알겠지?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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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작 그만, 동작 그만. 지금 우리 친구들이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말이 뭐야? 형 영상을 끝까지 봤다는 말 아이가? 맞나 아이가? 그러면 좀 약간 재밌었으니까 뭔가 끝까지 봤겠지? 그러면은 좀 어, 좋아요도 좀 눌러주고 좀 구독 좀 눌러주면 얼마나 좋노, 기분이 좋노? 어? 건방님이 하늘을 찌른다, 하늘 찔러. 빨리 눌러라 임마.
아, 안 누를 것 같은데.